패턴만 알면 쉬워. 난 너의 패턴 다 꿰뚫어보고 있다, 이런 멍청한 녀석. 자, 대게왕 잡을 때 준비해야 될 거, 팸플릿? 책 쓰면 내 정신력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팸플릿 씁시다. 어차피 이거 뭐 잘 쓰지도 않잖아. 노랑을 두 개 하자, 그러면. 파랑을 많이 꽂으면 딜 타이밍이 줄어들거든요. 노랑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라는 절대 두 개 꽂으면 안 되고요. 아, 이거 써줘야지. 자, 건설의 부적이랑 해체 지팡이 있으니까 조금 복사를 해줍시다. 아, 뭐가 제일 비싸? 제일 비싼 거 갑옷? 갑옷 만들고 해체하는 게 정배인 거 같죠? 이러고 두 개는 해체해버려. 나 자원 복사. 악몽 연료도 복사. 안돼, 안돼, 맞으면 안돼. 맞을 때마다 이거 시간 늘어난다고. 나 이 짓거리 좀 안 하고 싶어. 나 이거 할인 안 받으면 얼마야? 3개? 2개? 모자는 4개, 2개? 모자는 무조건 할인 받고. 야, 이것도 할인 받아. 이건 보스용. 지금 쓸 건 아니에요. 풀베, 나무. 왜 눈이 온다. 잠깐, 왜 눈이? 왜 눈이? 이거 좀 부숴줘. 아, 나 개빡쳐서 안 되겠어, 이거. 이거 보이지, 이거? 아, 왔다, 왔다. 야, 출동! 이거 없애버려, 이거. 아, 개빡쳐서 안 되겠어. 그렇지. 아, 확실하죠. 일처리 확실함. 참치, 초코파이, 베리야. 이름이 왜 다 먹을 거냐? 돈선생, 이건 뭐야? 굼쌤? 오케이. 어이, 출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일처리 확실하죠? 다 부쉈어. 일로와, 이제. 넣으세요. 자, 아침까지만 좀만 기다려줘. 아침까지만 기다려줘. 오케이.
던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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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터. 아, 정신이 나가버렸다. 졸라 세. 졸라 세. 무기 겁나 좋은 거야. 데미지 보이냐? 망할. 아, 뭐 순식간이잖아 그냥. 순식간이에요. 예, 그리고 깨알같이 이거 공호 로브 버프 받으면 이 모자 끝부분이 올라가거든요. 예, 보이죠? 끝부분이 올라가요. 버프 받고 있으면. 아, 미쳤다. 내일이 있다. 아, 내일이 아니네. 이틀 뒤가 봄이죠. 봄 되면 풀 파밍 좀 해주고 대게왕을 잡을 생각인데 겨울엔 이거 써도 의미가 없을 텐데요. 안 자랄 거거든. 안 자람. 야, 도박? 아, 또 할 거 없어서 살짝 그 시기한 순간인 것 같은데. 아, 노는 거 아닙니다. 이제 저기서 딱 바나나 뽑아가지고 정신력 회복 음식 좀 다량으로 만든다는 그런 마인드. 됐어. 이제 이거 전문가지. 8, 9, 10. J, Q. J가 나오겠냐, 근데? 개망했어. <laughs> 개망했어. 아, 근데 어차피 지금 방패 있어가지고 이거 무한으로 할 수 있어. 아, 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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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디. 웬디, 웬디, 웬디. 아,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아니, 어떻게 하나도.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클로버. 나이스. 클로버. 클로버. 나이스. 다이아몬드. 개망했어. 아, 개망한 것까지는 아니다. 적당하네. 500점? 야, 기가 막히죠. 바나나. 고마워요. 아, 지금 정신력 회복할 게 필요했거든. 오케이. 아, 좀 회복했죠? 야, 됐어. 야, 이 정도면 바나나 많이 먹었죠? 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야, 드디어 쓸 때가 왔다, 이거. 나 이제 부장까지 휘적휘적 거릴 필요 없다고. 쏴. 이거지, 이거지. 예, 이거지, 이거지. 근데 이거예요. 이거라고, 이거. 이거도 쏴. 아싸. 낫으로 캐면 풀도마뱀도 안 나옵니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자, 풀장가지를 많이 모은 이유는 풀배를 만들기 위해서. 비켜! 쾅. 일단 벨브룸 써주고. 예, 전투할 때 배에 불이 안 붙게만 조심하면 돼요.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천상 몬스터라서 그림자나 데미지를 더 많이 받죠. 졸라 세다고. 뼈가보시야. 너이씨 꺼져. 아유, 못 꺼졌다. 일단 이것부터 깬 다음에 그 다음에 팸플룻을. 오케이. 야, 꺼져, 꺼져, 꺼져. 오. 이런 건방진 안 꺼져. 아, 노란 보석 꽂아서 포탑이 체력이 올랐구나. 이런 건방진 안 꺼져. 오케이. 자, 조심. 집게다리 최대한 유인해주고 저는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아무것도 없네. 뼈가보시야. 아, 배 박살나야겠는데? 좀만 더 버텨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좀만 더 버텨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오케이, 나이스. 아이, 샹. 우와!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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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자, 제 대포 조심. 아, 배 체력이 이제 엄청 빨리 까이는데? 야, 그냥 들어가. 이 정도면 됐어. 뼈가보시야.
아, 망할. 야, 제발 좀만 더 버텨줘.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대박살나지 마라. 나이스. 오케이, 계기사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완전히 걸려버렸죠? 아, 간단하네. 역시 <laughs> 장비빠림. 장비빠림 그냥. 꺼져. 아이씨, 안 꺼지네. 안돼, 안돼. 그렇지. 저리 가, 임마. 야, 그거 빠졌니? 아, 그 빠졌네. 아까 얼음 위에 있는 거 봤는데 또 빠졌어요. 오른쪽에 있을까? 왼쪽에 있을까? 가까운 육지로 자동으로 이동하는데 오른쪽에 있으려나? 여기 있으려나? 아, 여기 있네. 나이스. 어차피 이거 배 실어야 돼. 달섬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를 저기까지 가야 돼요. <laughs> 그 와중에 비파도 아직도 있네. 안녕, 오랜만이다. 큰 거위 사슴. 아, 참고로 얘는 이름이 계속 바뀝니다. 큰 사슴 거위, 큰 거위 사슴, 이거 맞아요. 또 이름이 바뀌었죠. 오케이, 연결됐죠? 또 다 조립해. 와, 갑자기 야간 투시가 아니라 보름달. 뭐야? 야, 이거는 버그인 것 같은데요. 방금 차디가 때리려고 했던 거. 그 책을 사용할 때가 온 것 같은데요. 종말이 다가온다. 옛날엔 7, 8이 과충전 시켜주는 용이었는데 요즘에 또 쓸모가 하나 생겼죠. 와그스태프 목소리에. 이 할머니한테 자네라고 하는 것 봐. 싸가지. 응? 바로 그냥 고글을 확 벗겨버려야 돼. 와그스태프가 근시라는 설정이 있어가지고 저 고글 안 쓰면 앞이 제대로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고글을 써야 돼. 이게 좀 불편한 요소죠. 옛날에 와그스태프 할 때 그 기억이 남. 야, 구석. 야, 구석 나이스. 야, 나무 갑옷.
보정된 감지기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이거 보정된 감지기가 아니죠? 갑옷 입었어. 이거였나? 오케이. 자리 좋다. 구석이라서 한쪽만 보면 돼. 정신력도 낮아가지고 게슈탈트한테 방해도 안 받죠? 도구 오류 방지기 요거였나? 오케이. 망상화 완화기. 이거 청진기. 잠깐만. 요거. 오케이. 쇄골이 기록해. 이거 책일 거임. 오케이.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다 됐다. 아, 초고속. 이것도 배워주고. 다음은 어딘데요? 아, 저쪽이야. 종말이 다가온다. 아, 뭐 달파편이 뭐 복사가 돼. 어? 캘 필요가 없어. 조심해야 돼. 시간 지나면 깨지니까. 야, 습격 온다. 아이씨. 아우, 아우. 아, 다 모았네 벌써. 와, 미쳤죠. 그냥 순식간임. 이거 공격용으로 한번 써볼까? 한 대도 안 맞아. 한 대도. 아우, 아우, 아우. 개쓰레기야 이거. 아우, 아우, 개쓰레기야 이거. 아, 괜히 썼어 이거. 이거 공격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번개쇼 하는 용이야 이거. 쏙, 쏙, 쏙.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아, 쏙, 쏙, 쏙. 번개됨이에요. 저게 방어력을 무시해서 그래요. 정확히는 갑옷을 무시합니다. 캐릭터 자체 방어력으로 막을 수 있는데 지금은 그게 없죠. 아, 야, 비책. 아, 비책 안 들고 왔네. 아, 지금이라도 돌아가. 이거 100% 전투 중에 비 온다. 100%예요, 100%. 뭐 돈스타브 원투데이 합니까? 100% 와요, 100%. 오케이. 미완의 실험. 잠깐만, 이거 꺼내야 돼.
딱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잠시 대기. 봐봐, 비 오잖아. 어? 비 오잖아. 이 비책을 챙겼어야 됐다니까. 안녕? 근데 뭐 대변자는 뭐 무조건 뭐 원투에 잡지. 열여지건 원투 실패했지만 대변자는 원투에 잡겠습니다. 맞았지만 안 맞았다. 오케이, 좋아. 얘도 전투에 가담했어잉. 돈. 너가 뭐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그렇게 굴러다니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거 없죠? 사실 얘는 3페이지만 조심하면 이제 별거 없어. 그냥 피통만 많음. 촉수가시는 부족하겠는데? 이거 좀 쓰려고 했는데. 그냥 햇바닥 하나 들고 올 걸 그랬나? 그냥 철공이야, 철공. 아, 체력 많아. 이때까지 다 전투 특화 캐릭터를 가지고 그냥 순식간이었는데 지금 졸라 오래 걸림. 가, 가. 저것보단 셀 줄 알았는데. 그래, 이것보다 더 센 게 나오긴 하지. 정신력이 좀 많이 올랐네요. 이 페이지도 뭐 별거 없어요. 패턴만 알면 별거 없습니다. 무기요? 아, 낫도 있어. 낫도 있고 수리도구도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에. 퉁퉁퉁 하니까 퉁퉁퉁퉁퉁 싸우려가 생각나버렸어. 아이씨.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에. 패턴만 알면 쉬워. 에. 난 너의 패턴 다 꿰뚫어 보고 있다. 이런 멍청한 녀석. 내가 더 빨라. 무한 반복이야 이거. 에.
에, 가시 다 썼다. 잠깐. 야, 맞으면 안 돼. 야, 내가 지금 방어력이 70%라서 맞으면 안 돼. 이걸 기억해야 돼. 그래. 예. 방심만 안 하면 한 대도 안 맞을 건데, 이씨. 오케이. 이제 집중합니다. 예, 실수 절대 안 함. 근데 촉수가시 다 썼어. 이제 그림자 낫을 써야 되겠는데? 단독으로 쓰면 약하죠? 이게 있어야 돼. 개쎄. 97 박혀. 존나 쎄. 97 들어가. 아, 확실히 무기가 좋아야 돼, 이거. 어? 무기가 좋아야 돼. 아, 시원시원하잖아, 그냥 데미지가. 컷. 아, 근데 이거 정신력 0으로 못 만드는 건 좀 아쉽다. 이게 최종일 거야. 투데 사이트 두고도 필요가 없었네. 이거 부숴줘요. 예, 3페이지는 참 착합니다. 예, 부숴달라고 하면 부숴주거든요. 아, 야, 생각해보니까 위커바텀은 수면의 면역이구나. 이거 의미가 없네. 잠을 안 자거든요. 씨, 크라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큰일 날 뻔했다. 아파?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다니까? 야, 봐봐. 알아서 다 부숴주시잖아. 어우씨, 뼈가 보시라 살았다잉. 그런 거 맞을 것 같냐? 어? 그런 거 맞을 것 같아? 아, 잠깐. 아씨, 아까부터 이거 자꾸. 어우, 야. 뭐, 덫 깔아봐. 어차피 너가 다 부수잖아. 이제 데미지 받은 거 아니에요. 수면. 수면. 아, 수면. 더 깔아봐. 어차피 난 안 잔다고. 아이고. 아이고, 어차피 안 잔다고. 수면의 매력. 아, 킹가시죠. 아, 잠깐.
야, 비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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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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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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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아니, 잠을 안 자니까 이거 씨 무한 콤보 맞고 죽어버리잖아.